오늘은 CMHC 보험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씨엠에이치씨는 캐나다의 연방기관으로 주택 구매를 원하는 사람들이 더 쉽게 모기지를 얻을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역할을 합니다. CMHC 보험은 down payment가 이십 퍼센트 미만일 경우 필수적으로 가입해야 하는 모기지 보험입니다. 이 보험은 주택을 구매할 때 자금을 빌려주는 금융기관을 보호하기 위한 것으로 만약 주택 구매자가 대출금을 상환하지 못할 경우 씨엠에이치씨가 대출금을 대신 갚아줍니다. 씨엠에이치씨의 주요 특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상은 down payment가 집값의 이십 퍼센트 미만일 경우 해당됩니다. 보험료는 대출 금액과 down payment 비율에 따라 결정됩니다. 이 보험료는 한 번에 지불하거나 대출 기간 동안 나눠서 지불할 수 있습니다. CMHC 보험을 통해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금융기관이 더 낮은 down payment로 대출을 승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상환 기간은 일반적으로 최대 이십오 년에서 삼십오 년까지 상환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CMHC 보험료 예시를 살펴보겠습니다. CMHC 보험료는 down payment의 비율에 따라 다르며 보통 대출 금액의 이 점 팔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사이에 설정됩니다. 예를 들어 십 퍼센트의 down payment를 한 경우 CMHC 보험료는 약 삼 점 일 퍼센트 정도로 책정될 수 있습니다. 이제 CMHC 모기지 보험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주택시장 진입을 용이하게 만듭니다. 자산이 부족한 첫 주택 구매자들에게 유용합니다. 주택 구매자는 낮은 down payment로도 주택을 구입할 수 있으며 CMHC 보험으로 금융기관이 대출을 승인하기가 더 쉬워집니다. 이 보험료는 주택 구매자에게 추가적인 비용이지만 이를 통해 보다 쉽게 모기지를 승인받을 수 있기 때문에 많은 첫 주택 구매자들이 선택하게 됩니다. CMHC 보험료는 주택 구입자의 down payment 비율에 따라 결정됩니다. Down payment 비율이 낮을수록 보험료율은 높아집니다. 이 보험료는 대출금에 적용되며 대출 기간 동안 나눠서 상환하거나 일시불로 납부할 수 있습니다. CMHC 보험료 계산 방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CMHC 보험료는 down payment의 비율에 따라 달라지며 대출받는 금액의 일정 퍼센트로 부과됩니다. 보험료율은 보통 다음과 같이 책정됩니다. 예를 들어 오십만 캐나다 달러의 집을 구매하면서 십 퍼센트 down payment를 한다면 대출 금액은 사십오만 달러가 됩니다. 이때 CMHC 보험료는 삼 점 일영 퍼센트로 계산되므로 보험료 사십오만 불 곱하기 영 점 영삼일은 일만 삼천구백오십 달러가 됩니다. 이 보험료는 한 번에 내지 않아도 되고 모기지 대출금에 포함시켜 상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총 대출금은 사십오만 달러 플러스 일만 삼천구백오십 달러 total 사십육만 삼천구백오십 달러가 됩니다. 다음은 CMHC 보험 자격 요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CMHC 보험을 받기 위해서는 몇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특히 대출 신청자의 소득과 부채 수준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격 요건을 충족하기 위해서는 아래의 두 가지 주요 비율을 만족해야 합니다. 지디에스 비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비율은 주택과 관련된 총 비용 모기지, 재산세, 난방비 등이 연간 총 소득의 삼십구 퍼센트 이하여야 합니다. 계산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디에스 비율은 모기지 상환액 더하기 재산세 더하기 난방비 나누기 연간 소득 곱하기 백입니다. 티디에스 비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비율은 주택 관련 비용을 포함한 모든 부채 상환액이 연간 총 소득의 사십사 퍼센트 이하여야 합니다. 즉, 주택 비용 외에 다른 대출, 신용카드나 자동차 대출 등까지 포함한 모든 월 상환액이 소득의 사십사 퍼센트 이하여야 합니다. 티디에스 비율은 모기지 상환액 더하기 재산세 더하기 난방비 더하기 기타 부채 상환액 나누기 연간 소득 곱하기 백을 한 값입니다. 마지막으로 최근에 바뀐 CMHC 신축 임대용 부동산 투자 관련 연방정부의 모기지 관련 내용 전해드립니다. 연방정부에서는 보험 모기지 한도를 백오십만 달러로 인상하였고 상환기간을 삼십 년으로 확대하였습니다. CMHC 엠엘아이가 최장 오십 년까지 연장 가능합니다. 오 퍼센트 down pay로 최대 구십오 퍼센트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CMHC 엠엘아이 자격 요구 조건은 전체 금액의 오 퍼센트 down pay가 필요하고 다른 오 퍼센트의 유동자금 증빙이 필요하며 전체 금액의 이십오 퍼센트는 순자산으로 증명되어야 합니다. CMHC 보험료와 자격 조건에 대한 정보가 충분하셨나요? 추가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